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일같이 가장 좋은 종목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중요한 내용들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나 대한민국 최고 종목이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제가 매번 삼성 시총을 넘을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매우 중요하지만 아무도 모르는 내용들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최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사월에 이전 고점들을 다 뚫어버리면서 십 년 만에 신고가를 달성했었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해서 밀리면서 현재는 돌파 후 눌림 구간이 되었는데요. 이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 때문인데요. 자, 외국인들이 사월에만 대략 이조 칠천육백억 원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팔아치우면서 주가를 무너뜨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사월에는 많이 팔 때 하루에 구십육만 주 엄청난 금액을 매도했었고, 자, 오월 들어서 보시게 되면 사월에 비해서는 크게 잦아들었지만 지금도 하루에 팔만 주, 십만 주, 육만 주 상당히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생각보다 탄력적으로 상승을 못하고 있는데 주주님들만큼 저도 답답해서 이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많이 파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일단 해외 자료가 좀 부족하긴 한데 그 중에서 노무라 증권, 그리고 제이피 모건, 그리고 시티사 등의 간략한 애널리스트 레포트가 있어서 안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매수 의견 레포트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래서 매수 의견 십팔, 네, 중립이 이, 그리고 매도가 일입니다. 그리고 여기 기사에는 달러화로 돼 있는데 아무리 봐도 원화로 표기해야 좀 맞거든요. 자, 목표가는 노무라하고 디비에스 그룹이 사십팔만 원이고요. 자, 시티는 사십삼만 삼천 원, 어, 제이피 모건은 좀 낮은데요. 매도 의견을 내면서 삼십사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자, 그래서 왜 이렇게 낮게 평가하고 있나 좀 구체적으로 보니, 자, 외국계 증권사들은 상당히 보수적으로 평가합니다. 즉 앞으로 이차전지 관련 산업 진출로 인한 매출은 거의 배제해버렸고요. 현재 매출과 잠정적으로 몇 달 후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바탕으로 해서 평가하고 목표가를 매겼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계 증권사와 외국인들이 현재 가격대에서 대량 매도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즉 이들의 목표가는 추후에 미래 가치를 싹 다 빼고 계산해서 포스코홀딩스를 철강 회사로만 인식하고 목표가를 달성했으니까 이제 계속 매도 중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차전지 사업으로 매출이 발생이 많이 되면 그때는 그 상황에 맞춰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그때 되면 싼 가격에는 못 사는 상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외국인들의 이차전지를 싹 다 배제한 채 자, 포스코홀딩스를 평가하고 현재 매도 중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뉴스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건 제가 국내 최초로 알려드리는 부분이라고 생각되고요. 자, 여러분들 기가스틸이라고 아시나요? 네, 포스코가 만든 꿈의 강철이라고 불리우는 신소재 강철인데요. 자, 왜 이런 것들이 홍보가 좀 덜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자, 강도가 좀 오르기 시작하면은 연성이 낮아져서 원하는 형태를 만들기가 어려운데요. 자, 이 기가스틸 같은 경우는 강철에 비해서는 연성도 높고 강도도 높아요. 자, 연성이 높아야 여러 가지 형태를 만들기 좋다고 했습니다. 자, 좋은 차일수록 가벼운 알루미늄 소재를 많이 활용한다는 것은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자, 기가스틸이 대단한 게 알루미늄보다 세 배 강한데 엄청 가벼워서 알루미늄보다 더 가볍습니다. 게다가 연성까지 좋기 때문에 기가스틸 같은 경우는 십 원짜리 동전이 십 톤을 견딜 정도로 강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 기가스틸 공장을요, 중국에 완공했다고 하고요. 국내 기사가 없어서 해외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자, 현재도 해외 스물여섯 개 가공 공장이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알루미늄보다 더 강하고 경제적이기 때문에 차량에 많이 쓸 수 있겠죠. 지금도 많은 자동차 메이커들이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하고 있는데 위의 내용대로라면 기가스틸을 안 쓸 이유가 없거든요. 자, 우리가 포스코홀딩스를 이차 전지에만 국한해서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란 거죠. 만약에 테슬라나 다른 대형 전기차 브랜드들과 계약이 성사가 된다면 정말 엄청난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겠다 판단이 되고요. 자, 일봉 차트 보시면서 앞으로 단기적인 종목이 어떻게 진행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현재 중요한 것은 여기 초록색 선 육십 선에 정확히 쌍바닥을 그려준 것인데요. 자, 이렇게 육십 선에 정확히 쌍바닥을 그려주는 경우 주가를 이 아래로 이탈시키지 않겠다는 의미를 네, 전해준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현대모비스 차트 보시게 되면은 네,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날 이날 이렇게 정확히 쌍바닥 그려주고 다시 한번 이날도 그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백이십 선에도 동일하게 차트를 그려준 모습이고요. 자, 이때죠. 이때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이렇게 정확히 표시를 해줬습니다. 자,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이날하고 이날 어느 정도 표시를 해줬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삼성전기도 마찬가지죠. 이날하고 이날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자, 단순히 지지 구간이라서 이 시점을 기준으로 반등하는 것이 아니고요. 일종의 주포의 신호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살짝 내려오긴 했지만 자, 이전 상황에서도 이렇게 잠시 내려왔다가 금방 반등하긴 했죠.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차트상 유용한 지표인 envelope 세팅법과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envelope는요, 제 차트상 자, 이 파란색 선들 보이시죠? 자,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쭉 이어지고 있는 파란색 선이요. 주가가 envelope 하단선에 위치했을 때 이렇게 반등을 하게 되는데요. 지난 차트에서도 상승 구간과 횡보 구간에서 정확히, 대부분 정확히 찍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상당히 유용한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정확히, 어, 지지 구간으로 이용해서 이때 매수를 잡으시면 괜찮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상당히 유용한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표를 추가하시는 방법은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차트를 켜신 다음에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게 되면 자, 메뉴가 이렇게 뜨게 되는데요. 자, 거기서 잘 찾아보시면 중간 정도에 지표 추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지표 추가를 누르시고요. 또 하나의 메뉴가 이렇게 뜨게 되는데요. 중간에 찾기라고 있고 이 빈칸에다가 E N V E L O P E라고 입력하시면요. envelope가 자동으로 찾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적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저도 십 년 넘게, 어, 스윙 매매 시 유용하게 사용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자, 많은 분들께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지난번 언급드린 대로 자, 육십 선에서 이렇게 쌍바닥을 그려줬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삼십육만 원이 단기로 봤을 때 바닥 구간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수렴하고 있는데, 그리고 하락은 멈춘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미 상승세는 시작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하루 사이에 큼직한 이슈들이 많았는데요. 현재 수많은 기업들이 지금 리튬 때문에 난리가 난 상황이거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리튬 가격이 작년 말부터 해가지고 급락을 해서 지금은 사분의 일 토막이 난 상황인데, 그런데 현재는 상황이 완전 급반전되고 있거든요. 리튬 선물 차트 보시게 되면 자, 말씀드린 대로 작년 말부터 해서 계속해서 급락하던 리튬이 자, 사월 이십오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반등한 상황입니다. 자, 일단 중요한 것은 미국 금리 인상이 끝나간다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고 다시 한번 원자재들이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말씀드렸었죠. 미국이 현재 내연 기관차를 빠르게 배제하는 그런 법안도 만들었고, 자, 그 바람에 수많은 업체들이 재빠르게 전기차로 선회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 전기차의 핵심인 자, 이 배터리의 주재료 리튬을 확보하기 위해서 자, 수많은 기업들이 여기 기사 내용처럼 광폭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 기사에는 포드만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자, 이 포드뿐만이 아닙니다. 자, 포드 같은 경우는 전기차에 올인을 선언했죠. 지금 다른 자동차 브랜드도 마찬가지인 상황인데요. 왜냐하면 미국이 이천삼십이 년까지 전기차 비중을 육십칠 퍼센트로 올리려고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현재 상황이 빠르게 전개가 되고 있고 이천삼십이 년이 되면 지금보다 전기차 생산이 열 배 이상 팔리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저가형 전기차가 아닌 한 대부분 전기차에는요 리튬 배터리가 들어갈 것이고 경쟁적으로 리튬을 확보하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게 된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포드 말고도 석유 업계에서 석유 공룡이라고 불리우는 엑손모빌조차도 리튬 개발에 나섰다는 그런 소식이 발표가 되었고요. 자, 리튬 매장지 십이만 에이커를 매입하겠다고 선언을 했죠. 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느 정도 예상하긴 했지만 예상보다 빠르게 지금 전기차 시대가 열리고 있고, 아시다시피 전기차 분야는요, 앞으로 지금보다 수십 배 성장하는 그런 분야고, 그리고 전기차에는 배터리가 핵심인데 대한민국이 리튬 배터리 최강국이자 기술 격차가 다른 나라들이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동안 우리나라는 삼성민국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경제적인 면에서 삼성의 의존도가 상당히 컸는데 앞으로는 판도가 가-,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삼성 에스디아이도 어마어마한 기업인 건 맞지만 삼 대 이차전지 기업 에코프로, 엘지엔솔, 그리고 포스코홀딩스가 이차전지 분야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세계 시장을 석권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나라의 미래는 이차전지에 달려있고, 자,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만큼 규모가 적지 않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종목은 정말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올해 매수하셔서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포스코홀딩스는 차트상 현재가 신고가죠. 신고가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거든요. 자, 그래서 목표가는 얼마이고 앞으로 주가가 흔들리기도 할 텐데, 자, 주가가 흔들리는 그런 진폭은 어떻게 될 것이며 이러한 것들에 대한 정보가 매우 매우 중요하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이런 자리에서 샀다가는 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하락을 맞고서 곧바로 털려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세력은 지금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공매도나 혹은 장대 음봉으로 겁을 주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해나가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앞으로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주면서 개인들에게 편안하게 수익을 줄까요? 계속 위아래로, 오늘도 그렇죠. 계속 힘들어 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 결국에 매물 부담이 없는 시점에서 한 번에 장대 양봉을 뽑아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주가가 눌리는 타이밍에, 눌리는 타이밍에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자, 왜 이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이죠. 자, 이 포스코홀딩스 세력 같은 경우에 손바뀜을 계속하며 준비를 다시 한번 하고 있고요.
자, 추가적인 시세 분출 무조건 나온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렇게 주가를 흔들면서 개미 털어내는 그런 구간들이 있다는 거고요. 그 이후에 매물 부담이 없을 때 한 번에 끌어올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거를 모르신다면 다시 한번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자, 그렇다고 난 그냥 존버할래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더 좋은 가격, 더 싸게 살 수 있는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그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이 포스코홀딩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료, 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이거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주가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그리고 기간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까지 다 적어놨습니다. 자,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몰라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공오 이오삼구 번으로 여러분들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포스코홀딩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다가 적어놨습니다. 자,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 세력들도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함부로 가격 전략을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자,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런 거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요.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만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 시작했고요. 자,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자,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자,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뭐 반등하니까 살아나는 종목도 있겠지만 여전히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 바로 타이밍이죠. 자, 살까 말까 그때 살 거 뭐 이런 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힘들어 하시는 걸 제가 그동안 좀 봐왔는데요. 자, 유튜브라던가 텔레그램이라던가 뭐 손쉽게 많은 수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지만, 자, 그런 정보들 신뢰할 만합니까? 저는 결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그리고 검증 영상 올리도록 하겠고요. 자료집 이거 받아가셔서 큰 수익, 큰 수익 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네, 공일공 칠육공오 이오삼구 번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